네, 2교시가 되었습니다. 자, 지금 2교시에는 1교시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 크림을 이제 만들기 시작할 건데요. 크림에 필요한 원료는 그 1교시에서 잠깐 설명을 드렸지만 여기 오일들이 있고요. 오일들 될 수 있으면 간단하게 제가 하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캐놀라, 올리브, 포도씨 이렇게 준비했고요. 그리고 코코넛 오일을 제가 넣을 거고, 그리고 이게 이제 그 유화를 해야 될 때 사용하는 올리브 유화제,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유화 보조제라는 게 또 있어요. 이거 내용은 제가 정리해서 위에 그 팝업으로 띄워드릴 거고요. 또 물층은 보시면 이제 정제수, 증류수라고 하기도 하죠. 정제수가 있고, 여기 글리세린, 그리고 콜라겐, 또 베타인이라고 하는 보습제 종류고요. 전부 식물에서 유래된 그런 원료고, 그리고 우리가 그 많이 사용하는 디판테놀이라고 하는 거, 이게 그 보습제 역할도 하면서 항산화 역할을 해주는 아주 좋은 원료라고 말씀드렸었어요. 그 다음에 헥산디올은 이제 방부 역할을 하는 그런 방부제고요. 그래서 이렇게 쓰고, 마지막에 유화가 다 완성된 다음에는 저희가 이런 향을 저희가 배합할 수 있는 아로마 오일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런 그 얼굴에 바르는 화장품이나 몸에 바르는 화장품에 여러 가지를 쓸 수 있지만 제품마다 조금씩 특성이 좀 다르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두 가지 정도를 섞어서 할 거고요. 이런 그 오렌지나 레몬을 쓸 수도 있는데, 아로마 therapist들은 그 레몬이나 오렌지 같은 이런 비타민C를 많이 함유하고 있는 아로마 오일은 그 광독성이 있다고 해요. 그래서 그 햇빛에 나갔을 때 잡티를 유발하거나 또 작은 그 발진을 유발할 수도 있다 하는데, 사용량이 극히 적을 때는 그렇게까지 염려는 안 하셔도 돼요. 그래서 레몬을 아주 소량 섞어서 하셔도 되고, 그렇지 않으면 라벤더라든지 로즈우드 이런 것들을 사용하시는 게 가장 편할 거고요. 뭐 손에 트러블이 심하신 분들은 없겠지만 티 트리를 섞으셔도 되고, 여러 가지를 섞을 수 있는 방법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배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상세한 그 용량에 관한 것들은 제가 리스트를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그 사용할 도구들을 이제 소독을 해야 되겠죠. 제가 여기 비커를 이렇게 소독해서 놔두고, 비커는 오늘 두 개가 필요해요. 로션이나 크림은 이렇게 소독하시고, 그 다음에 우리가 사용할 스파츌라를 소독하시고, 저는 이렇게 두 개를 준비했고요. 또 편하게 쓸 수 있는 실리콘 주걱을 소독을 해 놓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온도계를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담아야 되는 그 용기를 소독을 캡도 하고 또 소캡도 하고 이렇게 준비를 해놨고요. 자, 그 다음에 용기 캡 본체를 소독을 해서 이렇게 준비를 해 놓았어요. 그리고 오늘은 제가 손으로 해도 좋지만 기계에 저희가 쓰고 있는 소량을 할 때, 실험을 할 때 쓰는 이 도구를 사용할 거고, 여러분은 스파츌라로 그냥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준비를 해놨고요. 이제 계량을 먼저 할 텐데 두 개의 비커 중에서 저는 작은 쪽에다가 그 수상층을 계량을 할 거예요. 자, 여기에 먼저 그 팁이 있죠. 분말을 섞을 때는 그 액상인 글리세린에다가 섞어 주시면 편하게 할 수 있거든요. 자, 여기 제가 0점을 만드는 거 반드시 잊지 마시고 저울에 0점을 만든 다음에 글리세린을 투여를 합니다. 저는 오늘 100g 기준으로 만들 거예요. 그래서 핸드크림 보습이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3.5g을 넣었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 콜라겐 반드시 모든 원료를 잴 때는 0점을 만드는 거 잊지 마시고, 자, 콜라겐 파우더를 제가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 파우더로 제가 0.1g을 넣을 겁니다. 예, 액상하고 분말일 경우는 그 양을 차이가 있게 써야 되겠죠. 자, 이번에는 베타인을 0.1g 넣을 거고요. 제가 0점 만드는 거 다시 하고 여기에 0.1g, 네, 0.1g을 투여를 했고요. 자, 그 다음에 얘를 저어줄게요.
저어줘서 분말과 글리세린이 잘 섞이도록 이렇게 준비를 해주고요. 이렇게 분말과 글리세린이 잘 섞인 다음에 물을 넣어야 분말이 둥둥 떠다니지 않고 편하게 만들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하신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정제수를 제가 넣을 거예요. 정제수 비율, 자, 0점 만들고 저울은 항상 재료를 넣고 잠깐 기다려 주라고 말씀드렸죠. 제가 우선 정제수 필요량의 절반만 넣고 얘네 원료를 좀 섞어 줄 거예요. 좀 더 잘 흡수가 되도록. 자, 반 정도의 그 양을 넣고 이제 다시 여기에 합쳐서 나머지 양을 집어넣습니다. 자, 조금씩 됐습니다. 자, 넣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잘 저어준 다음에 얘를 그대로 hot plate에다가 올려줄 거예요. Hot plate는 온도를 숫자를 3 정도까지. 여러분은 hot plate가 없을 경우는 어떻게 하라고 말씀드렸어요? 중탕을 하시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저는 3과 4까지 얘를 올린 다음에 기다릴 거예요. 자, 그래서 온도계를 꽂아 놓지는 않고요. 제가 그냥 위에 얹어 놨다가 이따가 체크만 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또 다른 비커에다가 오일층을 계량을 해야 되죠. 자, 소독한 비커에다가 오일을 먼저 올리브 오일부터 제가 계량을 할게요. 0점 만드는 거 잊지 말고. 자, 올리브 오일 양을 맞춰서, 자, 올리브 오일은 우리 피부와 가장 구조가 비슷해서 흡수가 잘 된다고 했죠. 보습도 잘 되고. 자, 올리브 오일을 넣고요. 자, 그 다음에 non-GMO canola oil. Canola oil은 굉장히 가벼운 오일 중에 하나거든요. 자, 얘를 0점을 만들고 나서 다시 중량 계량을 했고요.
자, 오일층은 지금 이렇게 원료를 넣고 제가 이렇게 핫플레이트에 역시 올려주고 있습니다. 자, 제가 물을 먼저 올렸죠. 물을 먼저 올린 이유는 이 물 종류는 온도가 올라가는 속도가 좀 느려요. 그래서 먼저 저는 항상 계량을 하거든요. 그래서 올려놓고 열을 가하고 온도가 올라가는 동안에 오일층을 계량을 해서 올리면 이게 그 온도 맞는 게 그 속도가 좀 비슷해져요. 그래서 물은 먼저 뜨겁게 되고 오일은 금방 뜨거워지고 하기 때문에 시간을 절약할 수 있는 그런 그 방법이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오일과 물 비커 두 개를 따로따로 지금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는 얘를 온도가 60에서 70도까지 될 때까지 기다리시면 돼요. 벌써 물은 아까 올렸기 때문에 이미 온도가 올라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온도 체크를 한번 해보고요. 핫플레이트는 치우고, 자, 지금 이제 이런 그 유상층이 그 왁스가 다 녹았고, 그죠? 그리고 워터 수상층도 온도가 딱 맞게 됐어요. 자, 이런 경우에 이제 저희가 할 일은 두 개를 섞어주는 거예요. 어느 쪽으로 섞어도 사실은 상관없어요. 근데 저는 오일에다가 물을 이렇게 넣습니다. 자, 넣어줬어요. 자, 그럼 어떤가요? 오일이 조금 하얗게 됐죠. 이걸 그대로 놔두시면 안 되고, 여러분은 이런 그 실리콘 주걱이나 스파츌라 갖고 계신 거 스파츌라 소독한 부분을 넣어서 저어주시는데, 저 같은 경우는 아까 소독해 놓은 이 소형 블렌더로 제가 섞어 줄 거예요. 자, 보시죠. 벌써 하얘지고 있죠? 아까 말씀드린 유화라는 거, 하얀 젖처럼 이렇게 변하는 것, 유화라고 말씀드렸어요. 이것을 하는 역할은 유화제가 가장 큰 역할일 거고, 온도, 그죠? 그리고 온도가 잘 맞아야 되고, 그리고 이런 기계의 도움을 받으면 훨씬 쉽게 할 수 있고, 여러분이 손으로 할 때는 시간이 좀 걸릴 거예요. 그래서 빠르게 돌려야 돼요. 손으로 할 때는 그냥 서서히 저으면 안 되고 빠르게 저어야 되고, 반드시 한 방향으로만 저어야 돼요. 얘는 지금 시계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죠. 만약에 기계를 썼을 경우도 시계 방향으로 저은 다음에 이걸 기계를 놓고 손으로 저을 때도 얘와 같은 방향으로 저어 주셔야 돼요.
그래야 이 아이들이 서로 다른 원료들이 섞이면서 융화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친구들과 잘 사귀려면 친구가 생각하는 것, 또 말하는 것 이런 것들을 유심히 보고 그 친구가 나와 맞는다고 생각할 때 잘 어울리게 되잖아요. 그것처럼 이 원료들도 이렇게 온도가 높아지고 형태가 변하려고 하면 그 일정한 것들을 조건을 맞춰줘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저는 기계를 사용을 먼저 했고요. 자, 그 다음에 저는 여러분처럼 손으로 한번 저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기계가 이렇게 돌아갔었죠? 시계 방향으로. 여러분도 시계 방향으로 저어 주셔야 돼요. 자, 여러분 지금 원료를 다 녹여서 저어준 다음에 조금 시간이 흘렀어요. 그래서 이렇게 되직한 상태가 지금 되고 있고, 아직 온도는 40도 정도, 그래서 아직 따뜻해요. 그러면 이제 이 정도 식었을 때 우리는 후첨을 넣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후첨은 제가 간단하게 콜라겐도 들어가 있고 하기 때문에 디판테놀 넣고요. 디판테놀을 저울에 계량해서 제가 0.2g 넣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반드시 여러분 DIY 할 때는 잘 저어주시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이렇게 해서 디판테놀 넣고 이제 여기에 헥산디올 방부제를 저희가 넣을게요. 이 방부제는 아토피 있는 분들도 사용해도 되는 거기 때문에 저희 제품에 쓰는 거라서 안심하고 쓰시면 되고, 얘 양은 1% 이상을 넣으셔야 돼요. 가격이 높기 때문에 사실은 파라벤이나 이런 것들을 쓰는 건데 가격이 비싸더라도 헥산디올을 쓰시는 게 좀 안전하고요. 제품을 오래 유지할 수 있고, 그래서 이렇게 잘 저어주시고, 이제 헥산디올이 좀 들어가면 얘가 풀어지는 경향이 좀 있거든요. 근데 잘 저어주시면 그런 것들이 점점 줄어요. 그리고 얘는 반드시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한쪽으로 저으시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여기에 이제 저는 아로마 오일을 넣을 거예요. 100g 기준으로 했을 때 한두 방울이면 충분하거든요. 그래서 얘를 로즈우드를 저는 사용을 할 겁니다. 로즈우드는 누구나 사용해도 되는 오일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저는 얘를 두 방울, 세 방울 정도 넣었어요. 향이 좀 핸드크림이라서 향이 좀 좋게 하려고 넣었고, 얘는 이름처럼 장미향과 나무향이 섞여 있는 고급스러운 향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집에 갖고 계신 티트리나 라벤더, 그죠? 라벤더 갖고 계시죠? 예, 그걸 쓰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젓고요. 잘 저은 다음에 이제 필요한 것들은 다 끝났어요. 온도가 조금만 더 식으면 저희가 크림 용기에다가 담으면 돼요. 그래서 잠깐만 제가 식을 때까지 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완성이 돼서 향까지, 오일까지 섞은 다음에 아로마 오일을 다 섞고, 저는 로즈우드에 라벤더까지 한 방울 더 넣었어요. 그래서 이런 형태가 이제 완성이 됐어요. 그러면 이제 얘를 용기에다가 담아주고 라벨링만 하면 끝이죠. 자, 크림의 형태는 이제 이런 식으로 딱딱하게 굳어진 형태를 보이고요. 네, 로션하고는 차이가 있죠. 자, 그래서 얘를 담아주겠습니다. 저울에다가 재서 50g 정도를 담으셔도 되고, 저 같은 경우는 100g을 만들었기 때문에 남겨놓고요. 자, 소독했던 거 캡을 닫고, 자, 겉캡을 닫아주면 완성이 되고요. 자, 요런 라벨에다가 핸드크림이라고 쓰시면 돼요. 핸드크림 또는 날짜를 쓰셔도 되고요. 오늘이 12월 며칠 이런 식으로 써서 잘 보관을 해서 쓰시면 되고요. 자, 얘를 자, 천연 화장품 오늘 우리들이 만들었던 이 제품은 실온에서 놔둬도 1, 2년 이상을 쓰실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유롭게 쓰시면 좋은데, 가급적이면 직사광선이 없는 그런 시원한 곳에 두고 쓰시면 좋고, 어떤 분들은 냉장고에 놓기도 하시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갖고 다니시면서 쓰실 수 있는 그런 형태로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학교에다가 두고 사무실에 두고 쓰셔도 되고요. 그래서 이렇게 핸드크림 오늘 한번 경험을 해봤습니다. 여러분 행복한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네, 수고하셨고요. 또 혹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행복한 시간들 되세요. 건강하시고요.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어요.